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칠칠칠칠칠이야 기호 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기호 칠 번 허경영, 칠 번 예, 허경영이 됩니다.
사월 칠일은 공휴일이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내일하고 모레 투표해야 됩니다. 예, 기성정치인들 서로 험담하고 그러죠? 아, 나는 지난 에, 군소후보 토론회에 가가지고 거기서 내한테 주어진 시간이 십 분이에요. 내가 한 몇 분 동안 그 사람들 칭찬만 했죠? 어, 왜 칭찬했느냐? 너무 항상 경쟁을 하더라도 상대방을 존중해야 돼. 알겠죠? 내 공약만 내 정책을 홍보하면 되지. 상대방을 뭐 땅을 가졌느니 거짓말을 했느니 상대방 무슨 그 사람이 무슨 저, 어, 수사하는 사람입니까? 그래 안 그래? 이미 국민들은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서로 흉보는 거 안 되겠죠? 우리는 어떠한 사람도 존중해야 됩니다. 어, 그러면서 우리는 정책으로 새 시스템을 바꿔야 되겠죠? 어, 어떤 사람을 눌러서 바꾸는 게 아닙니다. 허경영을 삼강구도에 넣어주지 않은 거 여러분 그렇다고 욕할 수는 없잖아. 그렇죠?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은 국민들은 시민들은 다 알죠? 그러니까 조금 더 억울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우리의 민심이 이 정도밖에 안 된다면은 한번 선거 결과를 두고 봐야죠. 알죠? 우리는 최선을 다하면 되지 남의 걸 그저 뺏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우리는 하나의 희망의 잔치를 하면 돼요. 맞죠? 네. 노래합시다! 여러분이 이번에 만약에 내일 모레 투표하지 않는다면 그 표는 나쁜 사람들 몫으로 돌아가겠죠? 네. 투표해야 됩니다.
백두산을 넘어서서 연해주로 러시아로, 단군도읍 아사달로 북행열차 달려가자. 백마탄인 동방등불 허경영을 앞세워서 삼조고를 휘날리며 세계 통일 이룩하자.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